연세대학교 노천극장이 청년 스타트업을 지원하기 위한 기부 콘서트 유니콘 공연을 함께한 관객 열기로 가을밤이 뜨겁습니다. 한국의 퀸과 비틀스라는 새로운 닉네임으로 청소년부터 포크송을 좋아하는 중년까지 돌풍을 몰고 다닌 잔나비가 무대를 달굽니다. 무대를 휘젓는 현란한 퍼포먼스와 파워풀한 음악은 객석을 가득 메운 칠천여 명의 팬들의 떼창으로 이어져 잔나비와 하나가 됩니다. 이번 유니콘 콘서트에는 인기 아이돌 아스트로, 빅톤, 에이핑크의 오하영, 그리고 에일리가 기부 콘서트 유니콘과 함께했습니다.
예, 거기 앉아 계셨다가 이따가.
기부 콘서트로 기획된 유니콘은 출연한 가수도 기부에 동참합니다. 즉석에서 애장품을 추첨해 관객에게 나누어 참여한 관객은 기쁨이 두 배입니다. 유니콘이란 콘서트 이름은 기업가치 백억 달러 이상, 설립한 지 십 년 이하 스타트업 성공 기업을 뜻한 전설 속 동물인 유니콘에 비유해 부른 것에 기인했습니다. 반기문 전 유엔 사무총장은 영상 메시지를 통해 대한민국에서도 세계적인 유니콘 기업이 많이 배출되기를 응원했습니다.
청년 스타트업 후원 기부 콘서트인 유니콘을 응원합니다. 아울러 한국에서도 세계적인 유니콘 기업이 많이 배출되길 소망합니다.
김용학 연세대학교 총장은 청년들이 창업의 꿈을 펼칠 수 있도록 다양한 지원 프로그램을 마련하는 창업 선도대학으로 거듭나겠다고 밝혔습니다.
연세대학교는 청년들이 창업에 대한 막연한 두려움을 떨쳐버리고 실질적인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프로그램을 마련하여 창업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학에서 세계적인 유니콘 기업이 나올 수 있게 적극적으로 후원할 것입니다.
연세대학교가 청년 창업을 위해 마련한 제일 회 유니콘 콘서트. 이번 기부 콘서트 유니콘은 대한민국 미래를 이끌어갈 스타트업 청년들의 마중물 재원 마련과 기부 문화 활성화, 그리고 문화예술을 통한 단합과 충전의 장으로 하나가 됐습니다. 폼티비 뉴스 정성태입니다.